음, 다음 주가 이십이 일 우리 전도 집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우리 샘터 호수지기, 샘터 일, 이 샘터지기들 좀 다 나오시고 또 전체 교인들 많이 좀 모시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 이십오, 이십육 일 우리 연합 전도 집회가 있습니다. 아, 그때 우리 제가 이거를 주관을 해서 주선에도 만들어 놓고 제가 하이티세, 하이티 선교를 가게 돼가지고 너무 미안해서 우리 교회에서 좀 많이 가줘야 되는데 제가 있으면 막 억지로라도 모시고 가야 되겠는데 제가 없어서 어, 애가 우리 전도부, 어, 전도사역원에서 좀 모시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유성공 목사님이 일 점 오 세 목사님이신데 전도에 생명을 바치는 분입니다. 올인 하시는데 그분이 주일날 제가 하이티에 가 있는 동안에 설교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이티에서 수요일날 온다 그래서 수요일날 예배를 제가 드릴 줄 알았더니 수요일날 밤 열한 시에 도착한다 그래요, 공항에. 그래도 천상 이 주가 빠지기 때문에 오늘 삼 주치를 오늘 십 분 안에 <laughs> 맞춰야 돼요. <laughs> 짧게 짧게만 오늘 이렇게 짚고 넘어가는데, 중요한 건 아무리 짧아도 여러분들 오늘 꼭 이 근본적인 원리를 알게 되면 응용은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원리를 알면 응용은 만 가지, 백만 가지가 거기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서 어떻게 그리스도로 살아야 되는가라는 근본적인 거는 제가 이 한 달 동안 원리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구인가를 정체성을 바로 알면 직장에서의 스트로크를 하는 문제는 사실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근본적으로 내가 누구인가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직장에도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직장에도 계속 근본적인 문제가 생겼는데도 직장에도 계속 문제가 생기면 그거는 여러분 물론 아주 좋지 않은 상사들이 있어요. 아주 못된 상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사도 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인격이 성숙되고 내가 크리스천의 가치관을 그런 속에서도 내가 이렇게 나타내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영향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본질이 확실하게 되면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나 크리스천으로 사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직장에도 문제가 있을 경우 내 자신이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나도 모르게 내가 가정 환경이나 또 커온 환경이나 또 그러면서 내가 성격이 잘못됐고 내 가치관이 잘못돼서 내가 늘 problem maker가 되는 거야. Problem. 예? 우리가 peacemaker가 아니라 problem maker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원론과 본린, 본질을 알게 되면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주로 준비했던 것이 뭐냐면 빛과 소금으로 우리가 직장으로, 직장에서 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기 이, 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같은 우리의 그 우리 노동의 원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서 우리는 자연스럽고 뭐 옛날부터 이렇게 내려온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봉건사회, 우리가 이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까지는 지금 같은 자유시장 체제나 우리 같은 지금 같은 노동의 윤리는 전혀 없었어요. 그때는 봉건 시대에 영주가 있었고 그 영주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소속돼서 그냥 짐승처럼 살았어. 그냥 겨우 먹고 살고 나머지는 영주가 다 뺏어가고, 그러면 그렇게 그냥 태어나서 자기들 먹고 사나 보다 그랬지 무슨 노동윤리니 뭐니 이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노동윤리가 지금 이렇게 자유로운 사회, 자본주의 사회, 자유시장 경제 체제 이런 모든 것이 형성된 것은 이 인류 역사상 종교개혁 이후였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독교의 이 가치관이 얼마나 위대한 인간의 삶의 혁명적인 역사를 일으켰는지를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노동 윤리에 관한 한 쌀, 알렉산더 솔제니친의 글이 굉장히 파워풀한 글이기 때문에 가끔 소개를 했는데요. 우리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노동의식을 불러일으켜야 한다. 그것도 가능한 빨리 일이 이루어져야 한다. 왜냐하면 반세기 동안 그 소련에서 아무 노동의 보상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빵을 만들 밀을 경작할 사람도 가축을 키울 사람도 아무도 없다. 수백만의 소련인들은 거주지라고 불릴 수 없는 곳에 살고 있고 그들은 그 냄새나는 헛간에서 이미 수십 년을 견디었다. 노인과 병자들은 가난하여 마치 걸인과 같다. 도로 상태 또한 엉망이다. 이제는 자연까지 복수를 시작했다. 그랬는데 이 솔제니친이 천구백칠십팔 년인가요? 하버드 대학에 와서 이렇게 강의를 할 때 미국의 노동윤리가 완전히 망가진 거에 대해서 아주 이 사람이 굉장히 경고를 하면서 강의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인간은 태어나서부터 노동과 더불어 살고 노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원리인데 이 노동이, 인간의 타락이 노동의 타락으로 연결됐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 한 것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구원받았으면 내가 있는 곳에 노동의 회복이 있어야 합니다. 믿으면 아멘. 아멘이십니까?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있는 곳에 노동의 참된 의식이, 윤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노동이 회복되어야 되, 되어진다는, 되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해요. 그러면 그렇게까지 가기까지 오늘 우리는 우선 먼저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라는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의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무슨 말씀이든지 context가 중요합니다. 어떤 속, 어떤 위치에서 이 말씀이 증거됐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말씀은 산상수훈 속에 들어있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팔복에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복된 사람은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해놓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랬어요. 이 말씀을 할 때 여러분 굉장히 파워풀한 말씀입니다. You must be the salt. 너는 당연히 새 소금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You are the salt. You are the light. You have to be the salt. 이렇게 안 했다 그래요. 내가 소금 되어야 한다. 소금과 같아야 한다. 이렇게도 안 했어요. You are the salt. You are the light. 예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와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을 이렇게까지 인정하고 있는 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소금을 요즘에 뭐 많이 먹어야 되냐, 적게 먹어야 되냐, 소금이 뭐 건강을 뭐 해롭게 한다 막 다 그러는데요. 옛날에는요, 소금이 이게 금과 같이 귀한 적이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다 소금 전쟁, 그래도 소금 전쟁이 일어나고 이 고대사에서는 소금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여러분 차마고도 보셨죠? 차마고도 보면 그 소금 하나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고 그러는지. 그리고 로마 시대에는 군인들에게 소금으로 그들의 salary를 줬어요. 그래서 salt에서 salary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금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귀한 건데 왜 귀하냐? 이거를 과학적으로 오늘날 과학이 발달하면서 완전히 이제는 소금은 생명이다라는 게 밝혀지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리 세포에, 세포가 건강하려면 소금의 농도가 적당해야 돼. 그래야 삼투압 작용으로 인해서 세포가 이게 건강한데, 만약에 소금 농도가 이게 낮아지면 세포가 쭈그러들고 이게 물이 다 빠져나가 가지고 세포는 살 수가 없어요. 생명이 죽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소금이라는 거는 여러분 다 뭐 맛만 내는 게 아닙니다. 이 모든 삶 속에 소금이 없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소가 자꾸 이게 풀만 먹고 자란다고 생각하지만, 저 우리 하와이에 가면은 일억 삼천만 평에 가까운 그 하와이 아일랜드, 그 빅 아일랜드에 거기에 카메하메하 왕이 자기 사위한테 뚝 떼어준 땅이 있어. 거기가 한해 저기 미국에서 제일 큰 농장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 거기 가면 이제 그, 그 꼭 소고기 먹고 가라 그러는데, 거기 가면은 소들이 얼마나 많은지 자기들이 자연교배를 해. 그래가지고 소들이 와가지고 인공위성에도 소의 이 그 저기 개수를 헤아립니다. 그런데 거기에 중간중간에 암염을 놔가지고 소들이 풀을 빨아먹고 지들이 소금이 필요하면 가서 암염을 지들이 빨아먹어요. 그래서 소금을 섭취를 해야 살아. 모든 동물이 소, 소금이 없으면 세포가 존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여보 더 이상 한 거는 쭉 여러분 보시고요. 여러분 더 연구하세요. 자, 빛은 어떻습니까? 빛이 없으면 생명의 근원이라고 하는데 빛이 왜 생명의 근원이에요? 가장 쉽게 한 가지만 얘기합니다. 빛이 없으면 광합성 작용이 안 돼. 광합성 작용이 안 돼. 빛이 없는데 무슨 광합성 작용이 돼? 그러면은 생, 무슨 식물에서 무슨 열매 하나도 못 맺고 꽃도 안 맺고 우리 생 자체가 존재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소금이다 빛이다 했을 때 너희들은 그 직장의 소금이야. 너희들이 있는 일터의 빛이야. 그랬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아이고 나는 이 직장 정말 죽지 못해서 이 직장 다녀. 그러면 그 직장 때려치세요. 그리고 불평불만 하면서 직장 다니려면 여러분 그냥 두세요. 그만두세요. 자, 제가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합니다. 불평불만하면서 직장 다니려면 그만둬라. 그러고 생계를 유지할 방법이 있으면 그거 더 좋은 곳 있으면 찾아가. 왜 그 직장에서 불평불만해? 한번 클리어하게 생각합시다.
저는 제 자신에게 그걸 적용해요. 제가 어디를 가서 일을 하든지 내가 불평불만하면서 여기 있을 바에야 내가 여기 그만두고 내가 더 좋은 데 찾아가지 능력 있으면 왜 못 찾아가면서 불평불만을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왜 악영향을 끼치냐 이거예요. 그런다 그러면 이왕 내가 다 다른 데 갈 데가 없고 이곳이 오늘 하나님이 주신 최선의 직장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이 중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최선을 다하라는 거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우리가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다 보면 우리의 삶이 풍요해집니다. 내가 풍요해지고 우리의 이웃이 풍요해지고 우리 모두가 풍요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데 가지도 못하면서 괜히 불평하고 다른 데 가지도 못하면서 그냥 투덜대기만 한다 그러면 그거는 심각한 오류에 빠져서 자기도 뭔가 진리가 뭔지 혼돈 속에서 살아가는, 자기도 모르고 세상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진정으로 해야 될 것은 어느 직장을 가든지 그 속에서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곳이 있으면 펄떡펄떡 뛰어 올라가십시오. 얼마든지 하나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럴 능력이 없다면 내가 그곳에서 일 등이 되자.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살면 우리는 복된 성도들, 복된 사람들이 분명히 될 줄 믿습니다. 아, 세, 셋째 주 그리스도의 노동윤리. 자, 이게 이제 사실은 일월 달의 본질입니다. 자, 같이 한번 그 앞에 그 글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노동이 있었다. 태초에는 창조의 노동이 있었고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자신이 창조한 세상을 경작하고 정복하라고 명하셨다. 일하라는 명령이었다. 육체 노동과 정신 노동 두 가지를 다 하라는 명령이었다. 사람의 태양 아래서 땀 흘려 노동함으로써 만족하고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직업의 행복을 찾는 일은 좋은 일이며 또한 합당한 일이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것이 유대인의 가치관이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최초의 복을 주시면서 사람들에게 자식을 낳고 번성하여 온 땅에 퍼져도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돌아다니는 모든 짐승을 부려라. 노동의 명령입니다. 처음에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은 노동과 함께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불로소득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창세기 이 장 이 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하나님도 일하셨어요. 응? 하나님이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그러니까 일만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일과 안식의 밸런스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자, 다시 크리스찬들의 삶의 윤리 속에 일과 안식이 필요합니다. 믿으면 아멘 합시다. 예, 이 밸런스를 맞추십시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며 지키게 하시고, 노동입니다. 타락 전에도 노동이 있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타락한 후에 노동이 있는 게 아닙니다. 타락 전에도 노동이 있었는데 타락 후에 노동이 이게 고, 고통스러운 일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자, 창세기 삼 장에 보면 거기에 이제 노동의 고통이 나온 얘기, 타락이 나오죠. 자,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저는 이 말씀 너무나 좋아합니다. 우리 이 말씀 꼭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할렐루야. 예수님 일하니까 나도 일한다. 그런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이라는 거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본질적으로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 없는, 우리가 이 세상을 노동이 그치면 이 세상에 떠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이렇게 누워서 병원에 호스피스 케어를 받아도 그분들은 숨쉬기 노동을 하잖아요. 근데 그걸 말씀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존재로 자녀들에게 의미가 있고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어요. 저는 믿습니다. 사람이 숨이 넘어가지, 넘어가는 순간에도 다 의미가 있어요. 그 사명이 있어. 그 사명이 끝날 때 하나님은 그분들을 불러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숨이 붙어 있는 한, 여러분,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하나님이 숨을 걷어가시기 전까지는 삶의 의미가 있는 거야. 당당하게 사는 거예요. 멋지게 사는 거예요. 내가 아무 일 못하는 것 같아도 그 잔, 그 삶조차, 그 삶 자체에 숨 쉬는 것 자체에도 하나님이 의미를 주신 거예요. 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이 아프셔도 누워 계셔도 전혀 거기에 대해서 guilty feeling을 느끼지 마십시오. 당연한 거야. 어? 거기에 위대한 삶의 의미가 있고 그분들을 찾아가는 사람들이나 가족이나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다 삶의 의미가 있고 연결된 우리들에게 모두가 다 귀한 그런 삶이, 그게 삶이에요. 그게 노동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노동의 가치관을 세상에 심는 사람들이다. 마지막 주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것만 한번 보겠습니다. 헬라 시대에는요, 노동은 신의 저주라고 믿었어요. 시인 호머는 신들이 인간을 저주하여 땀 흘려 노동하도록 만들었다. 인간들을 막, 인간과 신이 항상 헬라 시대는 대결합니다.
여러분, 홈 헬라의 모든 그 신화를 보세요. 신과 인간의 대결이야. 그리고 신이 인간을 저주해. 그래서 인간이 저주받아서 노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노동을 갖다가 포노스라고 하는데 그게 그 자체라는 의미가 벌이야, 벌. 벌 때문에 일하는 거야. 그런데 기독교의 노동은 뭐라고요? 노동은 하나님의 선물이야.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일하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리고 십계명에 보세요. 십계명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이십 장 팔 절 구 절. 자, 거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거기 안 나오세요? 몇 페이지인가? 거기 프린트 안 돼 있어요? 어, 죄송합니다. 내 것만 애드했나 보네. <laughs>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로 구 절입니다. 육 일 동안 뭐라고요? 힘써 일하라. 그리고 하루를 안식하라. 이게 하나님의 패턴입니다. 자, 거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독교는 아무리 비천하게 보이는 직업일지라도 그 노동에 품위를 부여함으로써 노예제도의 밑둥이를 잘라버렸다. 전통적으로 노예들이 하도록 되어 있는 노동은 자유민들에게는 비천한 것으로 멸시당했다. 그러나 크리스천 스승들은 모든 사람이 땀 흘려 일을 해야만 하고 그 일은 주인이신 그리스도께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하듯 해야만 한다고 가르쳤다. 노동은 크리스천의 의무가 되었다. 그래 오 세기 말이 되기 전에 노예제도는 쇠약해졌고 노동을 중요히 여기게 되었다. 이게 역사학자의 어떤 평가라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중세시대에 이 노동이 크게 가치관이 변한 게 뭐냐면 수도사들이 다, 다 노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냥 수도만 한 게 아닙니다. 수도사들이 옛날에는 그 노예들만 하던 그런 거라고 취급되던 그 더럽고 추한 일이라고 사람들이 여겨졌던 일까지도 수도사들이 다 들어가서 그 노동을 함으로 노동에 대한 새로운 이제 개념이 형성되었고, 이것이 종교개혁으로 이어지면서 세상의 노동에 하나님의 그 원리가 회복됨으로 기독교가 가는 곳마다 사실 이 사회가 부흥한 이유는 이 노동의 원리 때문에 그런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노, 크리스찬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가서 살아야 되나. 예. 여러분 괴롭죠?
저도 아주 못된 상사를 모시고 있었던 본 적도 있고 그런데요. 자기 하기 나름이에요. 아무리 못돼, 못돼도 그 사람도 상처가 있어. 그냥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면서 우리 직장을 여러분과 저 때문에 아름다운 복된 직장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 때문에 이 직장이 복됐다. 나 때문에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항상 그래도 제가 이렇게 우리 교우들이 어 무슨 비즈니스 오픈할 때 가도 꼭 기도해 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예, 집사님 사업 잘 하시는데 여기에 종업원들 복 받게 해주세요. 그 종업원들이 일을 해서 벌어서 집에 가져가서 자녀들을 먹이고 학교 보내고 그 아이들이 또 훌륭한 사회의 일꾼이 되고 얼마나 귀한 거예요. 여러분, 노동의 윤리는 신성한 겁니다. 노동은 하나님이 신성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 원리를 깨닫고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의 일에 가치를 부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